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세례 받으신 예수. 마가복음 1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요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세례를 꼭 받으셔야 할까요? 예수님은요, 세례 받으실 일이 없어요. 그런데 세례를 받으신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잖아요. 모델로. 우리가 예수님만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 사람들에게 그냥 세례 받으라 이게 아니고 나도 받는다. 어쩌면 그 암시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에게 세례를 준 사람이 요한이잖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 세례 요한, 또 요한이 세례 요한 말고도 또 사도 요한이 있죠. 예수님의 제자. 이름이 같으면서 다른 사람 우리 성경에 많이 있잖아요. 그때 누가 질문을 하더라고요. 가인의 아내 이름이 뭐예요? <laughs> 가인의 아내 이름 성경에 나왔어요? 나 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가인의 아들이 에녹이 있잖아요. 그 에녹이, 가인의 아들이 뭐 에녹이잖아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글쎄 나는 가인의 아내가 <laughs> 이름이 본 적이 없다. 성경 안에서. 성경에 누구의 부인 여자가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뭐 그 부인 이름이 안 나온 사람도 있다. 안 나온 이름을 억지로 알 필요는 없다. <laughs> 그리고 가인의 아들이 에녹, 그러니까 들림받은 에녹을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인의 아들 에녹은 그 에녹이 아니다. 그 에녹은 한참 후에 또 나온 에녹이다. 들림받은 사람은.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름이 같으면서 사람이 다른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성경 전체를 보다 보면 그게 알 수 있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요.
예수님이 우리 이 세례를 받으시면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시려고 또 그렇게 받았을까요? 그리고 사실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온 사람이잖아요. 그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러 먼저 보냈다고 했거든요. 그러나 내 뒤에 오신 이의 능력이 나보다 훨씬 높다고 그렇게 시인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례 받으신 예수님의 그 의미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육신적인 부분도 조금 알아야, 육신적인 부분은 이 부분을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제가 어제 핵심 메시지에서 우리 평상시에 항상 듣던 말씀 중에 좀 이렇게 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정리를 해서 말씀해 주시길래 제가 좀 인용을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현실이 있잖아요. 현실. 현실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나에게 부딪혀진 현실을 얘기하죠. 이 현실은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맞아요. 이 현실이 맞지만 틀린 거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우리는 현실이 맞으면 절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절대는 하나님의 것인데 현실, 그래서 하나님 것에는 이 현실이 틀린 것이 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 것으로는. 그렇단 얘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실. 현실은 그냥 나에게 부딪혀지는 모든 환경, 내가 살아가는 모든 거. 사실은 왜 나만이 보는 그런 사실적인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똑똑히 봤어. <laughs> 그래서 맞아. 그 말은 절대 틀리지 않아. 이렇게 판단하는 거 많잖아요. 이 사실이 틀리다는 건 아니고 맞지만 이거는 더 틀린 거래요. 더 틀린 거. 이거는 하나님이 보실 때 더 틀려. 현실은 그냥 뭐 좀 더 크게 넓게 그냥 다 부딪혀지는 것에서 이게 맞는 것 같지만 틀린 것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내가 좀 시야를 좁혀서 사실로 딱 본 거, 그 증거로 삼잖아요. 이 사실을. 맞지만 더 틀린 것. 왜냐? 좁은 관점에서 나만 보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 보는 사실하고 다른 사람 입장에서 보는 사실하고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더 틀려. 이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세 번째로 진실. 진실이 있잖아요. 우리 되게 사람들 관계에서 자기 진실을 막 내 진실을 못 알아주면 그냥 완전 답답하잖아요. 이거는 나 개인만 아는 거예요. 이거를 나만의 진실인데 딴 사람이 그거 몰라줬다. 열받지. <laughs> 그리고 엉뚱한 소리 한다. <laughs> 개개인마다 자기만의 진실이 그 속에 있는 나만의 진실을 사실은 딴 사람들은 그 사람이 행하는 것을 보면서 또 자기가 느끼는 진실로 보기 때문에 아휴 진짜 막 어떤 사람은 너무 이게 진짜 진심으로 뭐든지 잘하는데 아, 저거 가식이라고. <laughs> 내가 진실로 했는데 딴 사람이 나보고 가식적이라고 할 때 열 받쳐요, 안 받쳐요? <laughs> 그래서 이 진실은 내 입장에서 볼 때 완전히 맞지만 어째요? 완전히 맞은 만큼 완전히 틀리대요. <laughs> 완전 틀림. <laughs> 이게 이 세 가지가 되게 사실은 우리를 많이 괴롭히잖아요. 나를 많이 괴롭히고. 근데 이게 영적인 사실로 보지 않으면 전부 밖에서 나를 괴롭히지 내가 나를 괴롭힌다는 생각을 못 하거든요. 내가 나를 괴롭히는 게 아니고 사단이 그런 건데, 이게 말은 쉽게 사단이 그렇다고 하지만 실제로 내가 부딪힐 때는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을 많이 우리가 묵상을 좀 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그래야 내가 덜 조금 왁 했다가도 이게 왁한 것이 <laughs> 사라질 수 있는 시간이 짧을수록 어떻게 해요? 내가 행복해요. <laughs> 이 시간이 길수록 계속 사실은 내가 힘들어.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실컷 나를 힘들게 해놓고 저는 평안하게 웃고 있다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더 오래가. 너무 억울해가지고 저거 나를 힘들게 해놓고 저거 놓고. <laughs> 참 그거를 영적으로 바꾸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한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그렇게 쉽게 안 없어져. 기도하지 않으면 시간이 흐르면 좀 잊어버리긴 해요. 이거는 세상 사람들의 방법. 시간이 흘러서 잊어버린 거는 여기에 끝까지 뿌리가 없어지지 않아요. 근데 기도해서 없애면은 이 뿌리가 점점 점점 뽑혀서 올라가면서 약간 이제 나중에 싹 뽑히는 시간표가 오죠. 그래서 그 다음에 그래서 네 번째로는 영적 사실. 그래서 영적 사실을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영적 사실은 뭐냐면 이게 인간적으로는 틀린 말처럼 들려요. 틀리게 보이고. 틀리게 보이나 뭐라고 했냐면 이게 진짜 맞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맞기 때문에 이 말을 또 바로 차고 들어가면 기분 나빠. <laughs> 이게 안 돼 있으면 <laughs> 이게 안 돼 있는 사람은 기분 나빠. 되어 있어도 순간 살짝 기분 나빠. 왜? 나 인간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많이 묵상을 하고 있어야 모든 말씀이 성취될 수 있는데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섯 번째로 결국은 늘 늘 하는 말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이런 부분에서 이런 걸로 사단이 틈을 탈 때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바로 나를 버리라는 거. 나에서 해방받아라. 어제도 나한테서 해방을 받아라. 왜? 그 모든 것들이 밖에서 나를 괴롭히는 것 같고 밖에서 다른 상대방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지만 내가 그거를 가지고 나를 묶어놓은 거다. 그리고 나에게서 해방받으라는 <laughs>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아멘, 아멘 했지만 또 이제 올라올 수도 있죠. 그러나 이게 생각나면 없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나에게서 해방받으라. 이거는 바로 뭐냐면 결국 우리가 늘 듣는 창세기 3장, 3장, 6장, 11장 이 부분에서 벗어나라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이 언약을 붙잡고 세례받은 예수님이 하도 이제 우리 사람들의 수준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수준에 맞추기 위해서 예수님도 물세례를 받으셨죠. 첫 번째로 세례의 의미.
세례의 의미가 뭐냐? 사실은 이게 좀 지식적으로 이거를 조금 알아야, 세례의 의미가 뭐냐면 구원받은 신앙의 고백이에요. 구원받았다라는 신앙 고백. 그래서 옛날에 우리가 복음을 정확하게 지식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몰랐을 때 신앙생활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도 복음 받기 전에 저도 열심히 했지만 그 우리 청년 중에 그때 교회에서 나 평신도 때 교회에서 청년 중에 그 찬양대를 되게 이끄는 청년이 있었어요. 이 청년이 되게 신앙도 좋아 보였어, 보기. 그런데 이 사람이 세례를 안 받아요. 세례를 받으라고 하면 자기는 세례를 받을 수가 없대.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죄가 많아서. 그러니까 <laughs> 그리스도에 대한 그 아무튼 지식이 없다가 보니까 자기가 완전히 깨끗해져야만 스스로 깨끗하다라고 자기 자신이 인식이 돼야 세례를 받을 수 있다가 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복음을 몰랐어도 저건 아닌데 싶은 생각은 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세례의 의미는 내가 진짜 하나님 믿는 이유가 뭐예요? 나 구원받았어요. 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내가 받을 모든 저주를 감당하심을 믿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모든 저주 십자가에서 다 감당하셨다. 이 믿음이거든요. 이것을 지식으로 사실은 믿고, 처음에는 지식으로 믿는 거잖아요. 지식으로 믿고 고백하는 거. 이 고백이 계속 되어져야 그 다음에 오는 게 성령 세례예요. 두 번, 성령 세례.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우리처럼 예수는 그리스도다, 선지자, 제사장, 왕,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정확하게 들어보지 못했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으로 트인 사람들은 그걸 이렇게 지식적으로 막 풀이해서 말은 하지 못해도 성령 세례, 그러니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셔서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성령 세례를 먼저 받은 사람이 있다라는 말도 했었어요, 옛날에. 그리고 물 세례. 그래서 어떤 것이 우선이냐 관계없을 만큼 그냥 영접, 이게 잘 몰라도 영접하는 순간에 정말 성령께서 임하셔서 정말 영적으로 이렇게 되게 트여진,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충만해지고 세례 받기 전에, 물세례 받기 전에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이 먼저냐 이렇게 구분해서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일단은 정말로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했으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계속 우리가 말씀을 듣다가 물세례를 받는 이유가 세례 받을 때 이런 의미를 가지고 받는 거예요. 그러면 표시로 더 이제 내가 진짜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 자녀라는 거를 믿지만 세례 받음으로 더 도장을 탁 찍는 것처럼 <laughs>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성령 세례는 바로 어떤 거냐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거, 내주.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거. 그리고 성령 충만. 이 부분이 되는 게 성령 세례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이 세례를 받기 전에, 물 세례를 받기 전에 하나님 영접하고 진짜 성령 충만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내 안에 계신다라고 고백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신다라고 내가 고백하고, 막 진짜 하나님 생각만 하면 너무 기분 좋고 예배 드리는 게 너무 기분 좋고, 이렇게 이 세례 받기 전에 이렇게 은혜 입은 사람들 있거든요. 우리 <laughs> 새로 오신 우리 김순난 성도님처럼, 그게 성령 세례예요. 두 번째로 세례의 일반적인 의미. 세례의 일반적인 의미. 어쨌건 하나님이 세례의 일반적인 의미는 나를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인침을 받은 거예요. 인치심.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했다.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먼저 나를 택하셨다라는 거. 그리고 그 의미만 우리가 생각해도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세례와 기도응답 그랬어요. 그러면 세례와 기도응답, 이거는 바로 영적인 변화를 얘기해요. 영적 변화.
어떤 변화예요? 정말 뭐 하나님 생각도 안 하던 어쨌건 간에 영적인 변화에서 첫 번째 영적인 변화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이 영적인 변화예요. 하나님 자녀가 아니고는 예배를 지속할 수가 없어요. 어쩌다가 누구 권유로 한번 왔다가 말 수도 있고, 뭐 예배 드려도 그만 안 드려도 그만 하는 이런 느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런데 그 영적인 변화가 오게 돼 있어요. 어떻게? 무의식 속에 때로는 내가 의식하지 않은데도 나도 모르게 주일날은 예배 드리러 가는 게 당연성, <laughs> 당연하게 오는 거예요. 그리고 잠재의식 속에 이렇게 변화가 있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은 정말 꼭 내가 결정하지 않아도 내 몸이 자동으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 성령 세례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이미 성령 세례를 받았다. 예, 이미 성령 세례를 받았다. 그런데 예, 그러기 때문에 성령 세례가 먼저냐 물 세례가 먼저냐 따질 것이 없다 그 말이에요. 이미 예수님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이미 받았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교육을 받고 또 물세례 사람들 앞에 또 이거 선포하는 거거든요. 이분은 진짜 하나님 자녀다. 지금까지 보아오니 뭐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이거는 성경에 없는 거지만 교회 예배 드리러 뭐 6개월 동안 지나서 그래도 교회를 계속 나오면 세례를 주는 이렇게 이제 정해서 하긴 하지만 그게 그 의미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뭐 바로 와서 세례를 받아도 상관없고 정말 하나님을 진짜 믿는 자로 보이면 바로 금방 영접했는데 바로 세례를 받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인간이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 틀에 꼭 매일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자녀다. 일단 하나님 자녀. 하나님 자녀는 이미 성령 세례를 받은 거다. 그래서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 계신다. 함께. 내 안에 함께 계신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 말씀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말씀을 안 놓치려면 정말 예배와 연결되지 않으면요, 예배 몇 번만 안 나오면, 예배 그래도 나오면 집에 가서 또 그 말씀을 보기도 하고 하지만, 예배 쭉 안 나오면서 나는 말씀 안 놓치기 때문에 예배 안 가도 된다 하고 안 가게 되면 이것도 집에서 혼자서 잘 안 돼요. 점점 점점 잘 안 되기 때문에 예배, 더욱 오히려 평상시에 말씀 잘 못 적에도 예배는 와야 예배 시간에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행동으로 옮겨질 정도로 붙잡아야 된다. 말씀을 어떻게? 행동으로 옮겨질 정도로. 이거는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 말씀을 붙잡지만 행동으로 옮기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했어요? 행동으로 옮겨질 정도로 그랬죠. 정도로. 그러니까 계속 들으면 나도 모르게 행동으로 옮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내가 말씀 안 놓치고 예배 안 놓치고 이렇게 오다 하나님 앞에 나오다 보니까 나 모르는 사이에 옛날에 내가 하나님 몰랐을 때에 행했던 태도들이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져서 나의 행동이 바꿔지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루에 10분씩이라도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정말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져야 되는 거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능력 중에 가장 큰 능력이 바로 성령 충만이다. 예수님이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너희가 아무리 악할지라도 하나님이 너희가 아무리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너희가 원하는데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그 의미가 뭐예요? 우리가 악한 우리는 우리 자녀가 막 달라고 떼를 쓰면 주면 안 되는 것까지 다 줘. <laughs> 너무 내 새끼 사랑해서 주면 안 되는데 너무 달라고 막 하니까 아우 그래. <laughs> 근데 사실은 내 마음이 약해서 주는 거지 그 생각해서 주는 것이 아닌데 아들 자녀 생각한 줄로 착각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안 준다. 나는 너네한테 진짜 좋은 것만 준다. 그 좋은 것이 가장 성령 충만이다. 왜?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내 마음에 흡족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례의 의미를 이번 주간에는 다시 한번, 우리 몰랐던 건 아니지만 다시 한번 또 일주일 동안에 내가 정말 예수님이 본으로 보여주신 이 세례를 나는 이미 받았고, 우리 렘넌트들은 그 유아 세례라고 하죠. 그래서 부모가 믿으면 뭐 아무것도 모를 때 유아 세례를 줍니다. 그만큼 영적으로 <laughs> 영적인 것을 물려줬다라는 증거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성령 충만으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정말 믿는다면 모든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로 연결하면서 말씀 성취를 이루어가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일주일 동안 다시 한번 우리의 자신을 확인하고 정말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소원과 계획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가장 내 안에 기쁨이 되는 성령 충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